안녕. 여기 어디야? 미니야, 오늘은 여기 어디야?
아, 여기 그로우마켓인데 한 달에 두 번 하는데 그중에 두 번은 여기서.
우와. 옆에는 한남동 파르틴 베이커리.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 진짜 오늘 너무 날씨도 좋고.
음. 이거 챙겨요, 이거.
아, 네, 챙겼어요.
어, 왜냐면 우리 언니 또 이런 데 오면은 엄청 사잖아요.
이 그로우마켓 주문서. 네. 네, 저 되게 많이 사요.
그러니까.
시키지 말고 오늘은, 아, 네.
아, 오늘은 자제시키지 않을 거예요.
적어가지고 이 주문서를 작성하면 여기서 어, 네.
음. 음. 그 시스템도 좋은 것 같아요, 언니. 왜냐면은 판매자들이 어, 판매랑 이제 대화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일 층에서 네네네.
어, 그러니까 여기서 나중에 갈 때 한꺼번에 결제를 하는 시스템.
네, 내려가지고.
오늘은 조카를 데리고 왔어요. 네, 감자. 감자, 안녕. 감자, 안녕. 네.
예쁘게 꾸며놨는데, 아, 너무 다 사고 싶어요. 이게 아침에, 오늘 아침에 수확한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가져와서.
요거트 너무 맛있어? 블루베리 너무 맛있어? 우와, 안녕하세요. 와, 맛있겠다.
아니 원래 근데 이쪽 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다 놓고 뭐 편한 대로 하겠다.
어, 하나 나왔어?
네.
오늘 아침에 따신 거래. 되게 신기하지? 너무 예쁘다. 여기 촬영하신다고 하니까 우리가 비켜드려야 돼. 우와, 가경아 이거 봐봐. 어, 맞아, 맞아. 음. 는 송이뜰 농장에 파주에서
네, 저희가.
예.
저희 너무 빨리 와가지고.
중국 북부 유목민.
어머, 너무 얌전하게 한다.
아유, 안녕하세요. 와우.
오로라 티비?
네. 이근상 대표님이 사실은 이제 이 그로우마켓을 기획하셨고, 케이에스 아이디어라는 그 종합 광고대행사인데 정말 우리나라 유수의 광고들을 많이 만드신 회사예요.
아, 음. 어, 거기는 약간 소비 조장 아닌가요?
아, 아니, 아니야. 그거 그린워싱이랑 상관없는 회사.
<laughs> 어, 너무 뭔가 아이러니한데요?
<laughs> 아니에요. 네.
왜 이런 일을 하느냐? 크게 보면 아이디어를 내는 일을 하고 있는데 광고보다 조금 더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일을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좋은 것을 먹고 사는 것은 단순하게 이게 식생활이 아니라 정말 사람이 살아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문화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잊고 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 그로우마켓은 근본적으로 로컬 마켓이에요.
음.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부터 오십 킬로미터 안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친환경이나 유기농으로 농사를 짓고 있는 농부들 직접 찾아가서 확인하고 섭외해서 그 농산물을 동네 사람들이 마치 우리가 옛날에 재래시장에 있던 시절에 어, 자기 동네 시장에서 장을 보는 것처럼 어, 일주일이나 이주일에 한 번 정도씩 정말 신선한 농산물 소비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친환경으로 농사를 짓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음.
수확량이 일정치 않고
맞아요. 네.
음.
판로가 확보가 되지 않기 때문에 몇 년 노력을 하다가 그만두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요.
또 반대로 소비자들도
저도 관심 있어서 알고 있어요.
음.
친환경이나 유기농 농산물들을 한두 번 어떻게 보면 약간의 패션으로 소비를 하다가 귀찮으니까 불편하니까 그만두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기획을 한 게 이 그로우 마켓이고 일단은 한남동에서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근데 앞으로 이제 이게 잘 되면 어, 이런 것을 필요로 하는 그들이 마을을 찾아가서 그곳의
네네.
음.
사람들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어, 소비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음.
돈은 못 벌고요.
네네.
음.
제가 제일 잘하는 게 그겁니다. 돈 쓰는 걸 제일 잘하고요.
네네네.
이번은 좀 이게 달라야 되는 게 뭐냐면 단순하게 몇 번의 이벤트로 끝나서는 안 되고 이것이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네. 네네.
음.
어, 저희도 분명히 수익성을 확보, 이게 담보되어야 되거든요.
네.
여기 오시는 농부님들도 오셔서 돈을 벌어서 가셔야 되고 또
네.
음.
이거를 주최하는 저희도 사실은 손해보지 않고
음. 음.
네.
일정량의 돈을 벌어야지 이것들이
음.
네네.
끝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런 모델들을 지금 고민하고 있고 저희가 한남동의 마켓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된 게 뭐냐면 그런 수요를 가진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살아요.
네. 많은데, 예, 없죠.
예.
아. 여기 스태프들은
네네.
예. 아니요,
아, 직원.
자원봉사예요?
이게 뭐냐면 저희 직원들이 있고요.
아.
네네.
이 서울브루어리라는 어, 곳이 장소를 제공해 주거든요.
네.
아.
흔쾌히 이 장소를 빌려주셨고, 그래서 저희는 그 대가로
음. 음.
네.
저희가 식사라든지 또 여기 오신 분들 저희가 쿠폰
음.
어,
제공해가지고 어, 맥주라든지 햄버거를 어, 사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어,
음.
판매를 유도를, 해, 유도를 해주고,
어, 네.
오늘 사실은 그냥 촬영 정도로 왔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네.
어.
네.
근데 꼭
네.
예.
농부여야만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래서 오늘도 보면 소세지가 있어요. 예,
아, 아,
아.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어,
음.
자, 일 차 농산물은 물론이고, 어, 가공품들, 구색을 맞추어서 계속 해나갈 예정이에요.
어,
어, 여기 있는 농산물로 해서 주스 팔고 싶어요.
아, 좋죠.
네, 여기서 한번 나중에 그냥 제가 주서기를 들고 올게요.
예, 예. 아, 그럼 좋죠.
네네.
그래서 다 그 자리에서 이렇게
아, 그,
어, 네.
해드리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디딩 이 그로우 티도 이 스티커만 사면 되나요? 아니, 아니, 그로우 티,
<laughs> 예,
아니, 저는 뭐에 놀랐냐면 언니, 여기 위에 이거 있잖아요.
티를 이거. 어, 어, 어,
이렇게 딱 이렇게 정, 직사각형으로 한 게 아니라 그게
예.
어.
뭔가 그, 예.
왜냐하면 이게 뭐 양평에서부터 한남동까지 오는 길을 지도를 표시를 한 거예요.
어, 멋있다. 역시 이런 디테일.
어.
그럴듯하죠?
아, 네네.
근데 굉장히 눈이
와.
<laughs> 아, 그래?
가더라고요. 그 부분이.
아, 그래요?
네.
예.
어.
스토리텔링에 역시 대표.
야, 이거 꼭 잘 돼야 돼.
네네. 네, 어, 그럼요. 대표님.
좀 많이 도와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진짜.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